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줄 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얼마 전에 줄 일 해봤죠? 자, 그 게임의 후속작으로 나왔습니다. 요거는 오프닝 영상이 쓰리디로 구현이 되어 있네요. 뭔가 발전하려고 노력을 한 느낌입니다. 여자 캐릭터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얘가 악당인 것 같아요. 악당이고 이 상자 모양의 악당. 네, 요렇게 제목이 나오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떤 게임인지. 어, 이렇게 음악이 나올 건지 효과음만 나올 건지. 난이도는 일단 최대한 봐야 되니까. 오, 일 인용, 이 인용이 있다. 자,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자, 캐릭터 선택 화면입니다. 남캐, 여캐 있는데요. 어, 전작에서 요거 남캐는 해봤으니까 새롭게 추가된 캐릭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궁금하다. 물론 어릴 때 이 게임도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뭐 하도 오래전이라 새롭죠. 자, 이렇게 방향키로 이동하고 점프까지 할 수 있고, 어, 밟아도 적을 공격할 수 있네요. 오, 좋아. 점프력 되게 높다. 오, 체력이 위에 체력바가 있고요. 오, 스-, 스피드 너무 빠른데요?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아, 밑에서 쳐야 깨지는구나. 자, 채찍을 휘두르는데 발사도 같이 나갑니다. 이게 채찍이 아니고 리본인가 봐요. 어, 떨어질 뻔했다. 으아! 어, 깜짝이야. 나 죽는 줄. 어, 이거 뭐야? 이거 좀 뭔가, 뭔가 있어 보인다. 얍. 용. 띠용. 띠용. 어, 미끄러지네. 아, 여기 기어 올라갈 수 없게 되어 있네요. 이, 이 크림이 발라져 있어가지고. 아!
우와! 오, 체력도 먹어주고. 아, 오, 좋다. 이거 봐. 숨겨진 길도 있어. 와, 추파춥스다. 폭탄? 오. 이압. 어, 폭탄이 따라다녀요. 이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일단 가. 우와, 스피드 진짜 너무 빠른데요? 마치 약간 소닉 느낌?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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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확실히 전작보다 뭔가, 뭔가 많아졌어요. 이런 아이템도 있고, 이런 띠용 하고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건 뭘까? 깨지는 거 아니야? 어, 깨지는 거다. 어디가 길이지? 우와, 우와, 우와. 이건 전작에도 있었던 거죠? 자, 잘 떨어지지 말고 잘 가봅시다. 어, 체력 왜 이렇게 없어? 너무, 너무 막 살았나봐. 오, 체력 꽉 찼고요. 아, 떨어질 뻔했다. 오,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타임? 와! 어떻게 가라고요? 여기 올라가라고? 어떻게 올라가? 와! 이렇게 올라가요? 아, 뭐 없는데, 길이? 일단 가. 아, 뭐, 이거, 아, 뭐 깨지는 게 있나? 오! 오, 별게 다 있다. 또잉, 또잉. 아, 뭐야, 뭐야, 으아! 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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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무서워. 어디까지 내려오냐? 어, 쟤네가 조금 시차를 두고, 아이고. 그래, 이렇지. 이렇게 시차를 좀 둬야. 어렵다. 아, 그래도 전작보다 뭔가 좀 발전이 많이 되긴 했어요. 전작이 약간, 음, 말도 안 되게 어려웠다면 이거는 조금 할만합니다. 이건 뭔데? 야, 너 뭔데? <laughs> 잠깐만요. 이건 뭘까요?
아닌가? 여기가 길이? 이건 뭐예요? 아, 잠깐만요. 너 뭔데? 우와, 여기 갈 수가 없나봐. 어, 어떻게 왔네? 뭔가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가 끝 아니야? 끝 아닌가요? 아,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아, 길을 못 찾겠네. 뭘 안 했나? 일로 가야 되나? 아, 아, 미끄러워! 여기 못 내려가 봐요. 못 내려가나 봐. 음, 음? 이쪽 길, 이, 이게 길이라고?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일로 나간다고? 어, 뭐야? 나 왜 죽어요? <laughs> 자, 또 여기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됐다! 뭐지? 어쨌든, 어쨌든 스테이지 이로 갑니다. 모르겠다. 띠용. 꾹꾹꾹꾹꾹꾹 띠용. 꾹꾹꾹꾹. 먹고 기어 올라가고. 아! 아, 야! 오, 방금 봤어요? 오케이. 왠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았어. 띠용. 우와, 엄청 높이 올라갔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얍. 얍. 오케이. 아.
아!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오케이. 이건 뭔데? 자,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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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백조야, 백조. 아, 정신없다, 정신없다. 오케이. 정신없어요. 아, 여기는 못 올라가네? 어떡하지? 아, 이쪽에, 여기서 가는 건가? 아! 저기서 뛰었어야 되나봐. 아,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고, 최대한 올라가고. 오케이, 이렇게요. 이렇게. 어쨌든, 어쨌든 갑니다. 뭔데, 이건? 아, 또 뭔가 안 하고 왔나봐. 그쵸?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 뭔가 안 하고 왔어. 뭘 하고 와야 되지? 아, 이거? 됐나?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가봅시다. 어? 상관없나? 그게 아니었나봐요. 또 가자. 대체 뭘 안 하고 온 거야? 아, 이건가? 어, 됐다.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 좋은데요? 우와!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여기선 올라가봤자 없지? 여기는요? 와, 큰일 났다. 체력 없다. 아! 하하. 오. 어, 이거 안 되네. 이, 아니, 승리 조건을 모르겠어요. 뭘까?
아니, 조금 불합리합니다. 이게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가게끔 만들면 안 되지. 뭔가, 뭔가 이 승리 조건을 만들 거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게 만들어야죠. 이게 끝까지 갔는데 너는, 너는 못 깨. 이것, 이것보다는 아예 거기까지 가질 못하게 만들어 놔야죠. 그쵸? 이거 어렵다. 어어어어. 아이고, 아기새야. 뭘까, 조건이. 자꾸 죽네. 뭐야? 이건 또 뭐예요? 그냥 내가 잘 못한 건가? 제대로 공격했어야 되는 건가? 아, 참 알다가도 모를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요. 올라가고. 아직 체력 많고. 아, 한 칸 달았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으아, 무당벌레. 무당벌레인가? 무당벌레가 맞아? 아, 저거 내 건데. 에헤이. 아, 어디까지 떨어져요? <laughs> 자, 태초마을로. 체력. 아, 체력 좀 관리해야겠다. 큰일 났습니다. 체력이, 체력에 매우 심각한 상황이 왔어요. 아! 어, 왜 자꾸 떨어져? 아, 왠지 이럴 것 같긴 했는데. 그냥 덤벼 들었는데 실패했네요. 아, 떨어졌어. 어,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아, 뭐 먹을 거 있어. 근데 이거 많이 먹으면 좋은 건가? 점수? 그냥 점수? 오케이. 실드. 폭탄. 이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지만. 대충 가고. 아이고.
가라. 넘어가. 왜 안 넘어가? 어, 뭐야? 왜 넘어갔다 안 넘어갔다 해. 어, 이건 아까 그, 그 스테이지랑 거의 비슷한데요? 느낌이. 가고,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다행이다. 이거라도 먹어서. 이제 죽어도 여기서 살아, 거기서 살아나잖아요. 한결 낫긴 한데, 이제, 아! 음. 아! 좋아요. 띠용. 대충 먹고 갑시다. 아, 이 타조. 머리만 있는 타조. 아, 펠리컨. 아! 일로 가도 되나? 아, 죽었어. 오, 한참 가야 되는데? 오케이. 어, 체력, 체력, 체력. 아이. 어, 무섭다. 체력, 체력, 체력 조심, 체력 조심. 오, 이거 있다. 음, 올라가는 건가? 어, 올라가는 거네. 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아, 폭탄? 어, 체력. 오, 체력 꽉 찼어. 계속 올라갑니다. 열심히 다해서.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떨어졌어. 헉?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이렇게 가고. 아, 됐다. 보스 설마? 안 나오는데? 어? 보스전이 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보스가 안 나와요. 이것도 조건이 있나? 아, 참. 진짜 복잡하게 만들어놨다. 아, 이렇게 되돌아가는 거 좀 별로라고. 어?
와, 야, 됐다. 어, 됐다. 아, 어, 됐다. 아, 얍, 얍, 어, 됐다. 그리고 여기가 끝이야? 아, 이, 이, 아, 이걸로 되면 좋겠다. 아, 체력 어떡해요? 어, 체력, 체력, 체력. 어, 뭐야, 없어졌어. 에이. 자, 체력 주는 몹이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아, 왜 이래? 어, 그래도 하나 채웠다. 아이! 체력을 채우진 못할 망정 계속 깎이고 있어요. 여기가 가, 가는 게 너무 힘든데? 자, 나옵니다. 아, 그거를, 아, 어, 사각, 상자, 상자, 상자. 오, 보스, 보스. 어, 잠깐만요. 어떻게 싸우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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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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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직까지 패턴이 이거 하나면 할만한데? 뭐야, 패턴, 패턴 여러 개겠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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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 패턴 너무 단순했다. 이 첫 번째 보스라서 좀 연습이었나봐요. 와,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네, 보너스 스테이지 요거까지만 좀 해볼게요. 뭔진 모르지만, 오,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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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하. 에이, 참. <laughs> 오, 뭔가 일러스트. 자, 이제 다음 월드에 간 것 같아요. 오, 새롭습니다. 아, 저, 저, 저거 조금 기억난다, 요거. 요, 요런, 요런 스테이지 했던, 했던 기억난다. 음, 어, 기억나, 기억나.
오, 기 모으고 있는 것도 있네? 나 이거, 오! 근데 굳이 써야 할까? 여러 번 때리면 되는데. 아! 어쨌든, 네. 요런, 요런 게임입니다. 맛보기로는 충분히 본 것 같고요. 우와, 세다, 세다. 우와! 여기 전기 와요. 벽에. 아, 이렇게 간다고? 우와! 이렇게? 아, 우와, 이렇게요? 와, 어렵다. 아, 여기 전기잖아. 아, 이렇게 한다고? 띠용. 와! 오, 이렇게? 이거 어렵습니다. 게임 어렵다. 게임 어렵다. 게임 어렵다. 근데 나쁘진 않아요. 어, 뭐 좀, 조금 정신이 없긴 한데. 아, 우와. 진짜 소닉 같아. 어, 절로 가래요. 아, 일로 가라고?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다시. <laughs> 죽어버렸네. 네. 이렇게요. 오, 이렇게요, 이렇게. 아! 이건 뭔데요? 이걸 들어가는 거 아니지? 어, 들어가면, 어, 체력 달네. 우와. 우와. 엄청 재밌다. 아! 떨어지고 말았어. 거꾸로 갈 순 없나? 아니, 거꾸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저거 슈퍼주스 이거 먹고 가자. 오케이. 아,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막 재밌어갖고 더 하고. 아! 아, 할 줄 몰라. 거꾸로 가야 돼서. 아, 못해, 못해, 못해. 에? 와! 아, 저거 어떻게 타요? 방향이 반대라? 타는 건 맞아? 헤헤. 됐다. 아이, 참. <laughs> 네. 여기까지네요. 응? 끝났나봐. 게임 오버인가봐.
그러네. 어, 뭐야. 여자 캐릭터로 했는데 남자 캐릭터가 누워있어. 자, 이렇게 줄 투 해봤습니다. 줄 원도 어, 재밌는 게임이었는데요. 확실히 조금 더 완성도가 가다듬어진 것 같아요. 어, 재밌네요. 재밌게 했어요. 저 어릴 때도 이 게임 되게 많이 했는데, 음, 확실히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